우와. 어, 천천히, 천천히.
네.
응. 와. 잘하네. 어, 하이. 하이, 그거 만약 입에 넣으면 어떻게 돼? 먹으면. 먹으면 안 되지? 음, 그렇지. 음. 응. 와. 우와. 진짜 잘한다. 어. 어, 먹으면 어떻게 돼? 에, 그, 에, 그 큰일 나지. 맞아, 먹으면 안 되지. 음. 와, 진짜 잘한다. 응. 여기는 있으니까 없는데 여기다 넣는 거야. 옳지. 와, 잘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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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 거야, 하이? 왜 한 거야? 응, 그랬어. 어. 음. 또. 아, 잘한다. 음. 여기는 있으니까 없는데. 옳지. 아유, 잘하네. 거기 말고 옆에 끝에 여기 이쪽에. 어. 옳지. 아유, 잘하네. 어. 응. 거기 말고. 응, 거기 맞, 아, 옆에? 옳지. 응, 맞아. 거기다 넣어보자.
옳지. 옳지. 맞아? 넣어도 돼. 어, 맞아. 여기는 있잖아. 있는 데 말고 없는 데다 넣어야지. 옳지. 어, 맞아, 맞아. 옳지. 어. 응. 아, 세 개만 넣으면 끝나네. 어차. 다 했어. 여기 두 개. 어, 옳지. 마지막 하나. 어디 있을까, 우리 아이? 어디에 넣어야 될까? 아, 됐다. 완성! 박수! 자, 이제 하이 요거 탁 당겨볼까요? 밑으로? 이거, 옳지. 손잡이 옆으로 딱 해봐. 옆으로. 이거, 이거, 요거 탁 이렇게 하면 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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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해줄까? 손 치워보세요. 우와, 우리 아이 채우고. 아, 하이가 다 했다. 응. 어, 한 번 더 할 거예요? 응. 그래, 한 번 더 하자.